사 분. 이 정도의 시간을 주지. 너와 관련된 건 모든 게 시간 상처 주지. 널 위해 손을 쓸 필요도 없다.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. 목숨으로 갚아라. 이제 너에게서 잠깐의 시간도 아깝다.
지금까지 로페즈님께서 놀아준 걸로도 감사하게 생각하라고. 멍청이들, 바보.
가짜는 수행. 그렇게 해서 발버둥 쳐봐라.
발버둥 쳐봐라, 멍청이들.
이제 그만두지. 너에게 더 신경 써야 할 이유가 없어 보이고.
신의 뜻대로.
시간 낭비 말고 그 대가는 치러야겠지. 너에게 너무 많은 시간을 준 것 같아. 힘이란 이런 걸 말하는 거겠지. 오, 사, 삼, 이, 일. 이제 끝내지. 조금 서두르지. 널 위해 쓸 시간 이제 남아있지 않아. 한심하기만 하고 무의미하지.
하나 알려주지. 이 힘은 널 죽이기 위한 여전히 조화를 맞추려고 한 누군가를 뛰어넘기 위한 힘도 있을 것 같니? 부질없는 조화를 뒤집기 선계의 잘못된 규칙을 바꾸기 위한 힘이야. 내 눈앞에서 지켜봐라. 조화의 시대가 부서지는 거다. 이제 끝낼 때가 왔다는 걸 받아들여. 발버둥 치는 꼴과 너희들이 서로를 끝까지 믿을 수 있을지 궁금하군.
좋았어. 로페즈 그자의 방해 때문에 시간을 지체했지만 이제 안개신님에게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
결국 제 기억 속으로 들어오셨군요.